안녕하세요. 코인 탈출입니다. 오늘 영상은 한국 경제의 흐름, 금리, 정책, 환율 리스크, 그리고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시장에서 어떻게 판을 뒤집고 있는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이어서 설명드리는 스페셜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 경제와 글로벌 시장이 동시에 흔들리는 시점에 서 있습니다. 기준금리는 멈춰 있고 환율은 치솟고 이티에프는 폭발하고 전 세계의 자금 흐름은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뉴스 요약이 아니라 여러분이 실제로 앞으로 투자 방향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구조적 흐름을 차근차근 해석해 드릴 예정입니다. 관련해서 저희가 전자자료집을 만들어 놨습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주시고 모바일, PC 선택해주셔서 문자까지 발송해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들 한해서 일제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칠 일 날 열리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회의에서 시장 전문가들이 거의 확정적으로 예상하고 있는 결론 하나, 이번에도 기준금리 동결. 이 이유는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내부 구조는 매우 복합적입니다. 최근 한국 주택 가격이 다시 오르고 있고 이와 함께 가계대출도 상승세로 돌아섰는데요. 이 시점에서 금리를 인하한다. 그건 불을 끄기 위해 물을 뿌리는 게 아니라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정부가 절대 선택하기 어려운 구조죠. 한국 원화는 최근 천사백칠십칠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무려 칠 개월 만에 최고치인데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건 다음과 같습니다. 수입업체 원가 상승, 에너지, 식료품 가격의 압박, 물가 재상승의 위험, 외국인 자금 이탈 가능성 증가. 이 상황에서 금리를 인하하면 원화는 더 약해지고 환율은 더 오르고 오히려 한국 경제가 더 큰 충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미국은 십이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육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한국은 미국보다 금리를 먼저 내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금이 바로 유출되기 때문인데요. 한국은행은 안전이란 단어를 가장 중시합니다. 미국이 인하하기 전까지는 한국에도 움직임이 어렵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칠 원을 찍었다는 건 단순히 비싸졌다가 아닙니다. 한국 원화의 실제 가치가 이천구 년 금융위기 이후에 최저라는 뜻입니다. 왜 이렇게 약해졌냐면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달러의 초강세, 일본의 엔저, 한국 기업들의 해외 투자 확대, 외국인의 매도, 기업들의 달러 환전 지연. 대부분이 한국의 의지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정부는 여러 카드를 검토 중입니다. 환매 조건부 선물환, 외환 스와프, 전략적 환자 노출 조절.
국민연금의 달러 매도 개입 가능성. 하지만 국민연금이 개입하면 수익률이 약화되고 환율 조작국 논란 같은 부작용도 존재합니다. 쉽게 움직일 수 없는 이유인데요. 산업별 희비가 교차합니다. 반도체 해운은 단기 수혜, 정유, 석유와 항공은 큰 타격을 입고 미국 현지 투자 중인 기업은 비용이 증가합니다. 수입업체는 원가를 압박하고 환율은 모두에게 좋은 현상이 아니라 명확히 피해자가 생기는 구조입니다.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는 예상을 뛰어넘는 폭발적인 시장을 진입하는데 이제 본론으로 넘어갑니다. 최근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시장 판도를 바꾸기 시작했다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카나리 캐피탈의 충격적인 성과는 블록체인 매치 더 크립토 베이스의 보도에 따르면 상장 직후 엑스알피는 첫날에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 유입, 이후에는 이억 칠천칠백팔십이만 달러로 증가. 이 기록은 무엇보다 충격적인데요. 블랙록 비트코인 이티에프 첫날 유입액이 일억 천백육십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비티씨의 명성을 제쳤다는 의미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기관들이 엑스알피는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엑스알피도 비트코인처럼 일 년 폭발한다는 패턴 적용을 분석해보면 비트코인은 이티에프 출시 당시 사만 육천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 구만 오천 달러까지 치솟습니다. 무려 두 배가 상승했는데요. 같은 패턴을 엑스알피에 적용하면 이십오 년 십일월 가격은 약 이 달러, 일 년 뒤에는 약 사 점 팔 달러, 이티에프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갈 경우 가격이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패턴을 따라갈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기술 분석가들의 더 큰 전망은 일부 해외 분석가들은 더 큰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육 점 오 달러, 십오 달러, 이십칠 달러. 특히 이십칠 달러라는 다음과 같은 조건이 충족될 때 가능하다고 분석합니다. 이티에프 자금 유입이 확대되고 글로벌 유동성이 증가하고 시총 확장, 송금 파트너십 급증, 기관 기반 결제 처리량이 증가합니다. 이천삼십 년 장기 전망은 포스프 공식 보고서를 통해 포브스 기고가 제논 카프로는 이천삼십 년 엑스알피 가격을 최대 오 점 이오 달러로 전망했습니다. 좀 낮아 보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그 근거는 매우 현실적입니다. 에스이씨와의 모든 법적 리스크를 해소하고 거래소 판매 비증권이 확정이 되고 기관 입장이 완전히 변화하고 글로벌 송금 시장의 구조적 변화, 수수료 절감 솔루션 필요성이 증가하고 국가 간 실시간 결제 수요가 폭발합니다. 특히 엑스알피의 강점인 비유동 통화 간 브릿지가 가능한데요. 이 시장에서 가지는 가치는 시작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확장되는데 새로운 시대의 시작인데요. 비트와이즈, 카나리 캐피탈, 프랭클린 템플턴까지 모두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출격시킨 상황입니다. 이제 이티에프 시장 측은 이더리움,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엑스알피에게 매우 긍정적입니다. 결론은 기준금리는 동결될 가능성이 높고 환율은 당분간 불안하게 움직일 확률이 큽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주식이나 실물경제는 쉽게 반등하기가 어렵습니다. 자금은 어디로 갈까요? 규제가 해소된 자산, 글로벌 인프라 중심에 있는 자산, 제도권 이티에프가 붙은 자산, 토큰화 송금 결제시장 중심의 자산, 이 네 가지 조건을 가장 정확히 만족하는 자산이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관련해서 한국경제, 환율, 금융규제, 이티에프, 엑스알피까지 큰 흐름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코인 탈출은 앞으로도 여러분이 모르는 진짜 흐름을 계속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